야, 푸짐하다. 야, 이거 뭐.
와, 오, 비주얼 좋다. 오, 맛있겠다.
오늘 하남에 놀러 왔는데 여기 이렇게 왕돌초라고 해물탕 재료가 너무너무 이게 신선하고 회도 막 입에 들어가니까 살살 녹고.
재료도 좋고 회도 좋고 정말 맛있게 진짜 먹고 가네요.
사장님이 바뀌고 나서 훨씬 더 맛있어졌고 양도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이 하이볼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저희 예비 부부인데 미사역 근처에서 데이트 맛집으로 완전 유명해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제가 김포에서 왔는데요. 김포에는 왕돌초 같은 음식점이 없거든요. 미사에 사시는 분들은 정말 부럽네요. 여기 왕돌초 처음 왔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미사역 근처에 이런 식당 있는 게 너무 좋네요. 그리고 여기서 소주를 시켰더니 소주가 이렇게 나오네요. 대박. 술 마시면서 돈 버는 기분? 왕돌초 짱!